잘 던져야지. 야, 근데 니네 왜 마스크 안 해?
여기 산이잖아.
산이야, 너. 그냥 빨리 누나 옆으로 가.
물소리가 거슬려요.
눈소리 왜 거슬려, 임마.
거슬 때 거기 거기가 떨어질 것 같아서 야, 앞으로 가서 안 보이는 게 낫지 않아? 아빠 하늘다리 가자고.
어?
하늘다리. 어?
어, 하나, 갈 거야, 하늘다리.
하늘다리가 어디 있는데?
어?
아, 하늘다리 가는 중이에요?
야, 한마디 해.
어.
지한이도 데리고 가고.
아니, 좀 더 가게.
어, 다람쥐, 다람쥐.
어, 씨. 어, 저기, 저기, 저기.
다람쥐, 다람쥐. 어디?
아, 저기.
조명이 없어?
엄마 왜 다람쥐야? 아, 조용히 좀 해.
여기, 여기 나무 사이로. 여기 있다, 있다.
저기, 저기, 어, 깜짝, 깜짝.
어제 다 같이 걸어가는 장면을 연출할까?
아니.
어떻게 니네 뒤통수밖에 안 나와. 뒤통수도 못생겼네.
나 이거
야, 제대로 올려야지, 올리려면은.
아니, 어디다가 올려, 올려.
소원도 한번 빌고, 어?
빌었어.
뭐라고 빌었는데?
정당이 망하게 했어.
아, 망했네, 정가인.
빨리, 빨리. 찍지 마. 너 떨어지면.
가자.
어.
응, 한마디 해봐.
어! 맛있어, 맛있어.
응, 지안 한마디 해봐.
이모, 근데 저, 뭐라고 해요?
어. 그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해.
아니야, 헤어진 게 아니라 걔가 샀어.
여러분, 저 코로나 걸릴지도 몰라요.
응, 괜찮아.
마스크가 사라졌어요.
더 이뻐질. 어? 어.
이모, 저 만약에 여기 빠진다면 못 올라오죠?
못 올라오죠? 됐습니다.
빠지면.
걸어가십시오. 자연스럽게. 야, 다 엔지, 엔지. 엔지 다시, 다시.
아니, 지원이가 너무 저렇게 걸어가는데.
야, 이거 건들지 말고. 다시. 다시 자연스럽게. 지환이 먼저.
나 쩔로 가. 쩔로 간다.
너, 넌 절로, 어, 그치, 그치. 됐어, 갑니다.
어머, 이 노래 너무 듣기 싫다. 그냥 노래나 불러.
왜?
내 목소리나 들어.
싫어. <laughs>
너 열기 떨어져.
이거 떨어졌다.
너 떨어져. 다 쌤이야. 나 이거 찍지 마.
왜? 됐어. 좋았어. 자연스러웠어.
아, 벌레. 아, 벌레 너 때문에 다 꼬이잖아. 니, 니 때문에 꼬이는 거야. 너 때문에 꼬이는 거야? 아, 아 힘들어. 하나, 둘.
벌레 진짜 많다. 벌레가 눈에 들어오려고 해.
야! 야! 천천히 가! 야! 됐어, 됐어, 됐어. 이제 벌레 안 나와. 아, 힘들어 죽겠네.
아! 아니, 아, 아, 벌레 진짜 많네.
알파리야. 어차피 괜찮아. 먹어도 돼.
뭐? 아! 저 날파리가 눈에 들어오려 해요.
어. 왜?
다리 아파요. 야, 아, 물 챙겨오길 잘했다.
어, 나 한 입만 주라.
나부터야!
그러니까 물 사십삼 킬로그램야.
아니! 뭐래, 너 사십 킬로그램잖아.
어, 고마워.
아니, 사십 킬로그램.
어, 나 오늘 사십삼 킬로그램야. <laughs>
누구냐? 이지연 너지?
나 아니야.
아, 너구나, 다행이다.
개구리인 줄.
지금 모질이 둘이서 쎄쎄쎄 하고 있습니다.
빰빰빰빰빰빰빰빰빰.
모질이들.
아, 더워.
모질이가 뭐예요?
어?
뭐 바닥 안 보인다. 아, 뭐야, 바닥 위에 막아.
어, 저기서 과자 사 먹고 싶다고. 참아.
가자. 옥산 하나씩 먹을래?
네.
뭐, 어차피 그걸 아무것도 먹어.
체력이 아니. 이렇게.
어? 다인아. 초평호 전망대까지만 갔다 오자. 어, 여진아. 어?
왜요? 누나 물 줄까?
아, 왜 싫어?
누나 이거 입 안 된 거.
그냥 갈 거야?
응.
가자, 그럼.
좀 이따가.
어!
아, 너 이 새끼. 지름길 없어요, 지름길?
수영해서 가면 돼, 여기 수영. 어, 지환아, 수영해갖고 가면 돼.
아니, 안 돼. 가방을 다시 다시. 시작, 시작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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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하나, 둘, 셋. 어, 아, 팔짝 대야지. 하나, 니네들이 해, 하나.
하나, 둘.
그냥 가면 얘네들이 다 피해, 알아서.
아니, 완전 싫어. 진짜 완전 징그러워.
그러니까, 다 피한다니까, 얘네들이. 얘네들도 니네 징그럽게 생각하고 있어서 피해.
아! 벌레 먹었어!
어, 어, 먹어도 돼.
아!
아, 지환아!
아, 벌레! 아, 어떡해!
아우, 괜찮아.
벌레가 바다에 안 다쳤어요.
그, 저기, 소스 다 생각하고 그냥 찍어 먹어.
지환아, 너 그렇게 막 딱히 재밌지 않아?
가.
아니, 그런 게 아니야.
어.
응? 이거 너무 아깝다, 그치? 아, 근데 내 거 아니야. 어. 야, 십 센티미터가 얼마 정도지?
이 정도.
어, 그 정도가 일 년은 자라지 않아? 어. 어쩌? 나 일 년 동안 이제 기울까 머리 안 자를 거야. 아니, 괜찮고. 이, 이 정도 자를게.
어, 어, 그럼 잘라.
아니, 왜 대충 보냐고, 계속.
왜?
삼촌이 잘라줄까?
아니, 나 어차피 내 머리 아니잖아. 안녕?
삼촌 잘 잘라.
아, 진짜 왜 이렇게 모여다녀? 뭐 다녔지? 우리도 괴물 죽. 어, 와, 근데 완전 가까이서. 어, 저거 움직인다. 아, 박자 완전 못 맞추지. 이거 앞에서 해야 된단 말이야. 아, 이거. 아, 좀 이따 상태를 다. 어, 저거 내 건가? 잠깐만.
맞네, 니코.
떨어뜨렸잖아. Oh my god. 영어 잘하는.
야, 잘, 잘, 잘.
영어 잘해.
나?
아,
나. 나, 나, 나. I, I, U.
이거, 이거, 이거.